자, 다음에 개정된 내용 주제 기술혁신형, 기술혁신형 엠앤에이에 대한 세액공제가 확대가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기술혁신형 엠앤에이죠. 자, 내국법인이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의 주식 등을 인수할 때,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의 주식 등을 인수할 때 과세 특례가 있었어요. 취득한 주식 등 매입가액 중에서 기술가치금액, 기술가치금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줬습니다. 아, 일단 먼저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이 뭐냐라고 했을 때, 어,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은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의한 기업이라든가 연구 및 인력개발비가 매출액이 얼-, 얼마? 오 퍼센트 이상인 중소기업이라든가 산업기술촉진법 등에 따른 인증받은 중소기업을 우리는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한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의 주식을 인수했을 때 그 인수한 매입가액 중에서 기술가치 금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어, 주식 등의 취득기간을 확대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때 지분율 요건에 보면 주식 등을 취득한 삼 년도의 종료 현재 피인수 법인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 초과해서 취득을 하는데, 또는 경영권 인수 시 지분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때 주식의 취득기간은 종전에는 주식 등 취-, 최초 취득일부터 해당 사업연도 종료일까지예요. 그러니까 보통 한 대략 한 일 년 이내에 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일 년 이내에 지분율 요건을 충족하라고 하다 보니까, 야, 그럴 돈이 어딨냐, 내가 대출 받아서 안 되는데. 그래서, 어, 기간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유동성 문제, 자금 부족의 문제가 있다 보니까 주식 등의 취득 기간을 확대한 건 뭐냐면 최초 취득일부터 해당 사업연도에 언제, 언제, 언제 다음 사업연도 종료일까지로 연장이 됐어요. 주식 등 취, 최초 취득일부터 해당 사업연도 종료일이 아니라 다음 사업연도 종료일까지 그냥 기한을 한 이 년 정도로 연장을 해줬습니다. 어, 돈 모자라다고 뭐라고 뭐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그런 부분을 감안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최초 취득일에 속하는 사업연도 내 지분요건 충족 시는 해당 사업연도 종료일까지인데, 여기에 보면은 기준 충족 사업연도라고 돼 있어요. 기준 충족 사업연도. 기준 충족 사업연도는 말 그대로 기준이 충족되는 사업연도예요. 자, 만약에 기존처럼 당해년도에 최초 취득을 했다면, 최초 취득했다면 그때가 되는 거고, 당해년도에 취득을 안 하고 지분 요건이 충족이 안 되고 다음 연도에 충족이 됐다 그러면 그 다음 연도가 기준 사업연도가 될 거예요. 기준 충족되는 기준율, 어, 지분율 요건이 충족되는 기준 사업연도의 종료 현재의 지분 비율로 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고, 요게, 어, 해당 사업연도가 아니라 그 다음 사업연도 종료일까지 연장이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술혁신형 중소기업과 합병하거나 또는 주식 인수할 때 과세특례는요, 기술가치 금액의 십 퍼센트를 합병 인수법인의 법인세에서 공제한다고 했죠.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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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가치 금액은 둘 중에 큰 겁니다. 주식 취득의 경우 지분 비율을 반영을 하는데 특허권 및, 어, 특허권 등 평가에 합계하고, 그리고 양도가액에서 피합병 인수법인의 순자산 시가의 백삼십 퍼센트를 차감한 금액, 둘 중에 큰 금액을 기술가치 금액으로 한다라고 얘기돼 있는데, 이때 세액공제 범위가 확대가 된 건 뭐냐면 여기에 양도가액, 뭐, 뭐 특허권 등 평가의 합계는 똑같고요. 양도가액에서 피합병 또는 인수법인의 순자산 시가에 여기는 백삼십 퍼센트였는데 백이십 퍼센트로 숫자가 줄어들었어요. 숫자가 줄어들었는데 이걸 빼는 금액이니까 빼는 금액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세액공제 범위가 확대가 됐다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회사가, 회사가 내국법인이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의 주식 등을 취득을 했다, 뭐 합병 등 했다 등등등 이러한 사례가 있으면 아하, 세액공제를 해줘야 되겠네. 기술가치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적용을 해주면 된다. 그리고 요거 계산할 때 이런 부분이 조금 변경이 됐다라는 거, 그리고, 어, 지분 요건이 좀 더 완화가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열세 번째로 개정된 세법, 민간 벤처 모펀드를 통한 벤처기업 등 출자 시 양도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민간 모펀드가 있고 뭐 정부기관인 뭐 모태펀드라고 할게요. 민간 모펀드나 모태펀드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벤처기업에 투자해가지고 육성하는 게 이런 부분들이 목적이란 말이에요. 민간, 어, 벤처, 민간 모펀드나, 어, 모펀, 어, 모태펀드가. 그런데 모태펀드야 당연히 정부기관이 될 텐데 민간 모펀드의 경우는 민간 금융기관이라든가 기업 등이 투자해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당연히 민간의 자금으로 조성이 될 텐데 모태펀드의 경우는 정부, 정부 예산으로 이렇게 충족을, 그 자금을 하다 보니까 음, 정부기관에서 그 자, 어, 예산 감액, 어, 예산이 감액되고 막 축소되고 그래서 좀 문제가 생기더라라고 해서 과세 특례를 좀 더 대상을 확대하고 허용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한 벤처기업 등에 대해서 출자할 때 양도차익 비과세, 아, 이때 양도차익 비과세는요, 법인세가 비과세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 법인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적용 대상 확대가 된 게 뭐냐면 창투사 신기술 사업자 및 금융 민간 재간첩 재간접 벤처 투자조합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공동운영사의 자산운용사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런 투자조합을 통해서 벤처기업 등에 출자해서 취득한 주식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어떻게 어, 양도 차익에 대해서 양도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 해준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내국법인이 벤처기업 등에 대한 출자할 때 법인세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여기에 민간 재간접 벤처 투자조합을 통한 출자 시에도 세액공제를 해주는 게 신설이 됐다는 얘기예요. 민간 재간접 벤처 투자조합. 음. 공제 대상은 이렇게 쭉쭉 돼 있으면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여기에 신설이 된 게 민간 재간접 벤처 투자조합 투자 시 세공제액은요. 여기 출자가액 보통은 뭐 벤처기업 등에 대한 직접 출자, 벤처 투자조합을 통한 간접 출자의 경우에는 뭐요? 오 퍼센트 출자가액이 오 퍼센트를 했는데 민간 재간접 벤처 투자조합 투자할 때 세공제는요 조금 더 올라가요. 출자 시 투자한 금액의 오 퍼센트 플러스 플러스 여기에 주식 등 취득가액이 직전 삼 년 평균 대비 증가분의 삼 퍼센트 이렇게. 이때 투자 금액은 출자가액과 모펀드 투자액의 육십 퍼센트 중 큰 금액을 적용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음, 법인세 세액공제를 해주는 게 신설이 됐다는 얘기예요. 음, 왜 해준다고요? 정부 예산 같은 거 많이 감액되고, 야, 그러니까, 야, 민간 쪽에서 좀 많이 좀 활성화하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민간의 벤처 투자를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신고하거나 또는 세액공제를 신청하는 분부터 적용을 하니까 올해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사항이 있으면 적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어디에 있냐면 세액공제 명세서 삼 번 여기 기술 취득에 대한 세액공제, 기술 혁신형 합병에 대한 세액공제, 기술 혁신형 주식 취득, 그리고 벤처기업 등 출자에 대한 세액공제라든가 이런 부분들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퍼센트 이렇게 한다는 거 여러분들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 화면에서 어디 세액공제 일 탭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중에, 나중에 그 다음 시간에 뭐예요? 어, 법인세법 개정되는 부분을, 아니, 어, 법인세법 개정 관련해서 세무사랑 서식 개정된 건 나중에 일괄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십오 번 문화산업 전문회사. 문화산업 전문회사 출자에 대한 법인세 세공제 특례가 신설이 됐어요. 아까 뭐 그 영상 콘텐츠 오티티 뭐, 뭐, 뭐라 뭐라 얘기했었죠? 이런 부분입니다. 문화산업 전문회사 출자를 통해서 영상 콘텐츠 제작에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뭐요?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적용 대상은 중소, 중견기업만 해당이 되는 거고, 뭐요? 공제 대상은 문화산업 전문회사 출자액 중 영상 콘텐츠 제작에 사용된 비용에 대해서 공제를 해줍니다. 대상 콘텐츠 뭐 영화, 프로그램, 뭐, 어, 오티티 콘텐츠 이런 부분들인데 공제율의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자, 최초 상영 공개일과 문화산업 전문회사 청산일 더 빠른 날에 속하는 삼 년도에 공제를 해준다는 얘기고, 저, 적용 기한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하튼 출자에 대한 삼 퍼센트 세액 공제를 해줄 텐데 주의할 거, 주의할 거는, 음, 이런 거, 이런 거.
접대비, 광고, 홍보비, 인건비 중 퇴직급여 충당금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어, 세액공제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 그 외에는 자, 공제 대상이 되더라는 얘기예요. 마찬가지죠. 콘텐츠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민간 투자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자하는 분부터 적용을 하고요. 어, 서식 마찬가지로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얘는 거의 단골이죠. 여기에 세액공제 일, 이, 뭐 단기공제 이렇게 돼 있는데 세액공제 이 탭에 가시게 되면 문화산업 전문회사 출자에 대한 세액공제란이 있어요. 여기 쭉 뭐 안 보인다 그러면 쭉 밑으로 내려가 보면 보여요. 어, 요거 쭉 선택해 가지고 여기다가 투자 금액 그리고 입력해서 어, 적용을 하면 세액공제 계산이 되고 나중에 어, 세액공제 법인세 신고서에 다 반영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음, 십육 번에 감염병 예방 조치에 따른 손실보상금에 대해서 입금불산입하는 특례를 신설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감염병 하니까 여러분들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코로나예요. 코로나. 코로나 사태가 발생을 했을 때 어, 많은 기업들이 손실보상금을 받았어요. 자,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 손실보상금, 뭐 집합금지 뭐 등등등등 여러 걸로 인해 가지고 손실보상금을 받았을 때 개인 사업자에 대해서는요, 사업소득금액 계산할 때 총수익금액 산입을 안 했어요. 총수익금액에 산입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과세가 안 됐어요. 그런데 자, 법인이, 법인이 손실보상금 등을 받는다. 여하튼 손실보상금을 받으면 법인의 경우는 뭐 어떤 거예요? 순자산 증가설을 취하다 보니까 어? 순자산이 증가해요. 그래서 각사업연도 소득이 증가하니까 당연히 법인세 과세 대상이 됐어요. 법인세 과세하는데 이게 입금불산입 된다라는 규정을 따로 두지 않, 않아서 과세를 했었는데 이번에 손실보상금에 대한 과세 특례 규정이 신설이 됐다는 얘기예요. 물론 지금 손실보상금을 받는지 모르겠는데 음. 자, 내국인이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감염병, 감염병 예방을 위한 집합, 제한 및 금지 조치로 인해서 뭐 받아요? 손실보상금을 받았을 때 이 손실보상금은 본래 순자산이 증가하기 때문에 입금 법인세가 과세되는 과세소득에 포함이 되지만 입금 불산입으로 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손실보상금 입금 불산입 하는데 이렇게 하려면, 하려면 과세표준 신고할 때 손실보상금 입금불산입 명세서를 제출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손실보상금 입금불산입 명세서를 제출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는 세무사랑 프로그램에 손실보상 금액 입금불산입 명세서라는 서식은 아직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 어, 세무사랑 프로그램 업데이트하면서 아마 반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뭐 소상공인 보호하는 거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로 받는 부분들 적용을 할 겁니다. 어, 따로 여러분들 혹시라도 손실보상금 받았으면 그냥 그대로 놔둘 게 아니고 입금불산입 적용을 받을 수 있다. 다만 명세서 함께 제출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째로 투자상생 협력세제 과세를 합리화하는 걸로 첫 번째 임금 증가금액 산정기준 합리화라고 되는데, 투자상생 협력세제, 투자상, 예, 보통 이제 그걸 줄여가지고 투상세라고 얘기를 해요. 투상세, 투상세라고 얘기하는데, 어, 투상세가 뭐냐면 기업이 임금이라든가 투자, 임금이라든가 임금 증가라든가 투자 등의 형태로 쓰지 않은 뭐예요? 미환류소득이라고 해요. 미환류소득. 어? 미환류소득에 대해서, 미환류소득에 대해서, 어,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에 추가적으로 과세하는 것. 이것이 투상세, 투자상생, 협력세제, 어, 뭐 줄여서 투상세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물론 해당이 없는 경우도 있겠죠. 어, 거의 대부분은 해당이 없을 거예요. 어, 적용 대상은 뒤에 가서 봅니다. 투자상생 협력세제 과세에 대해서 합리화, 임금 증가금액 산정금액을 합리화 시켰는데 뭐냐면 상시 근로자 수 임금 증가의 산정기준 일원화시킨 게, 어, 산정방식 구체화하면서 사업연도별 임금 지급액은 매월 말 기준 상시 근로자에 지급한 임금의 합계액으로 하더라라는 얘기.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음, 아마 거의 다 해당이 없을 거예요. 이거 관리하는 회사 직원이 있을까요? 음. 자, 그 다음에 투자상생협력세제 과세 합리화 관련해서 미환류 소득 과세할 때 기업소득 범위를 정비를 하는데, 기업소득 정비를 하는데 이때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과세 시 기업소득의 산정 방법이 이렇게 돼 있어요. 각 사업연도 소득에다가 가산항목, 차감항목 이렇게 돼 있는데 투자 포함 방법이 있고 투자 제외하는 방법들이 있다니 A 또는 B를 선택해서 산정을 합니다. 그때 갑소득의, 기업소득에 가산하는 방법, 기업소득에 차감하는 방법, 어, 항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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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외국 기업 지배 지주회사의 외국 자회사 수입 배당금으로서 입금에 산입한 금액은 기업소득에서 차감 항목에서 삭제를 해줬다는 얘기. 삭제를 해줬다는 얘기인데, 음, 이러한 내용들은 어디에 나오냐면, 음, 여러분들 법인세 신고서에 가보게 되면, 법인세 신고서에 가보게 되면, 음, 법인세 신고서 중에서 과세표준 및 세액계산, 세액계산 및 신고서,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신고서가 따로 별도로 있어요. 자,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신고서에 보면 여기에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신고서 있죠. 어, 내용의 기본 정보는 에프씨비 불러오기에서 하는데 여기 적용 대상이 여기 적용 대상이 지금 현재 제가 화면, 현재 화면을 따왔는데, 음, 미환류 소득, 투자 상생 협력 세제입니다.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적용되는 회사는요, 과거에는 자기 자본 오백억 초과 법인, 그리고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 소속 기업 두 가지였는데 요거는 빠져버렸어요. 자기 자본 오백억 초과 이 기업은 빠져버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전에는 이렇게 과세를 했었는데 과세 대상에서 빠졌어요. 아마 이거 세무사랑 프로그램에서 이거 서식이 개정될 거예요. 여하튼 뭐 해당은 없는 거고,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 소속 기업, 음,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얼마냐면 자산총액 음, 십조 원 이상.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꿈에도 꿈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회사들 관리는 하기가 어렵겠죠. 여하튼 그런 회사들만 적용이 돼요. 그랬을 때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계산 서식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쭉 있다는 얘기고, 해외 자회사 배당 수익금의 입금 산입에 이 부분이 빠져버릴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차감 항목에서 삭제돼서 어, 알앤디 준비금 입금 산입액도 이것도 과거에 없어졌는데 이것도 나, 어, 조금 이따가 서식을 개정된 서식 세무사랑 프로그램에서 보내온 서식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건 다 빠져 있을 겁니다. 요 서식을 작성을 하면 작성을 하면 여기 요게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 화면에 가게 되면 각 삼 년도 소득 있고 그리고 과세 표준 계산, 산출세 계산 쭉 있는데 쭉쭉쭉쭉쭉쭉쭉 하면서 최저한세까지 쭉쭉쭉쭉 하면서 하다 보면 중간에 토지 등 양도소득 그리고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계산 요 탭을 딱 누르게 되면 요거를 아 토지 등 양도소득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계산 요거를 딱 누르게 되면 이 화면에 나올 거예요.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그리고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계산 팝업창이 활성화될 겁니다. 요거 누르게 되면 어, 팝업창이 활성화되면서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내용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고 미환류 소득에 대한 요 사항들도 아마 저장된 내용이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해가지고 반영이 아마 돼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돼 있을 텐데 다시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 신고서는 거의 대부분 적용이 어, 적용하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가 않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열여덟 번째, 열여덟 번째, 어, 해외 건설 자회사에 대한 대여금이 있는데 그 대여금을 떼먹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대손충당금 손금산입 특례가 신설이 됐어요. 해외 건, 어, 어, 국내 건설 모회사를 대상으로 합니다. 해외 건설 자회사를 둔 국내 건설 모회사, 건설사를 지원을 해주는 거죠. 어, 뭐예요? 해외 건설 자회사한테 대한 대여금이 있었는데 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손금산입 특례. 보통은 손금산입하는 게 대손충당금 쌓아놓는 게 일 퍼센트 또는 실적률 기준 둘 중에 큰 걸로 가죠. 그런데 해외 건설 자회사에 대한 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은요, 손금산입 비율이 무려 연도별로 이천이십사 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쭉쭉 해가지고 이천삼십삼 년에 백 퍼센트 해가지고 매년 손금산입 비율이 상향이 되도록 하는 대손 충당금 손금산입 특례 규정을 신설을 했습니다. 이때 적용 대상 이렇게 돼 있고, 적용 요건은 요거 다 몽땅 다 해, 모두 해당이 되는 경우, 아, 국내 건설 모회사가 해외 건설 자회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 지급한 대여금이라든가 요거 뭐 채권이라든가 이자라든가 이런 것 부분 포함하고, 회수기일 이후 오 년이 경과하고, 당연히 뭐 해외 건설 자회사 사업에 사용하고, 그러면서 대여금 회수가 굉장히 곤란해요. 자본 잠식 같은 거 이에 준하는 경우 등등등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손금산입 한도는요, 요건을 충족하는 대여금의 기말 채권 잔액에서 해당 차입금 외 순자산 장부가액을 차감한 금액에 손금산입 비율을 적용을 할 거예요. 이 손금산입 비율이 일반적인 손금산입 비율이 아니라 요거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해외 수주 지원을 하고 그리고 해외 진출 기업에 대한 대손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규정이 신설이 됐습니다. 아, 대여금, 대손 충당금, 어, 손금산입 특례 신설이 됐고요. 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자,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예요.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 이 화면에 여러분들은 보통 여기서 작업을 하죠. 대손금 및 대손 충당금에서 작업을 하는데 해외 건설 자회사가 있었을 때 요, 요 두 번째 탭에서 여기 있어요. 손금 산입률 이렇게 쭉 해서 해외 건설 자회사에 대한 대손 충당금 조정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입력을 통해 가지고 조정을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새로 신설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열아홉 번째로 전통시장에서 지출하는 기업의 업무 추진비. 과거에 접대비로 불렸었던 게 기업 업무 추진비로 명칭이 바뀌었죠. 그러면서 전통시장 지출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는 손금산입 한도가 확대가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 업무 추진비의 손금산입 한도는 기본 한도가 일반 기업은 천이백만 원, 중소기업은 삼천육백만 원, 한 달에 삼백만 원씩이죠. 굉장히 작아요. 그러면서 플러스 해주는 건 뭐냐면 수익금액별 한도가 있다는 얘기예요. 뭐 백억 이하, 오백억 이하, 오백억 초과 이런 부분 한도가 있는데 기존의 내용은 추가 한도가 있었던 거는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 특례가 있었죠. 기본 한도 플러스 수익금액별 한도의 이십 퍼센트를 추가해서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했을 때 이번에 신설된 거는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뿐만 아니고 뭐 전통시장에서 쓰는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도 어떻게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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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퍼센트, 얘는 이십 퍼센트고 얘는 십 퍼센트를 추가해서 어 업무 추진비 손금 산입 한도를 확대했다라는 얘기예요. 전통시장에서 좀 많이 써라라는 얘기예요. 어, 다 망가지겠다, 망하겠다는 얘기예요. 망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 많이 쓰란 얘기입니다. 다만 뭐 이런 데 가서 쓰면 안 되죠. 일반 유흥음식주점, 소비성 서비스업 이런 데 가서 지출하는 것은 안 되는 거고요. 개정된 이유는 어, 전통시장 지원을 강화하는 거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후 신고하는 부부터 적용을 한다고 하니까 작년 또는 올해 에, 법인세 신고할 때 적용을 해주면 되고요.
참고적으로 이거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 할 때, 음, 여러분들 혹시 이해를 못했을지 모르겠는데, 어, 유원시설 뭐 이용권, 입장권, 뭐 수목원 입장권 이런 부분들은 적용이 되는 건 알고 있는데, 케이블카 이용권 이런 것도 적용이 돼요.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이후 과세연도에 제출하는 부분부터 적용을 했는데, 음, 케이블카 이용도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뭘로? 문화기업 업무 추진비로 적용이 되고요. 이번에 개정된 내용은 전통시장 기업 업무 추진비입니다. 자, 그랬을 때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는 주의해야 될 게 이게 있죠. 어떻게 하느냐면 여러분들이 음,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접대비, 어, 이거 아직 명칭이 안 바뀌었네요. 기업 업무 추진비인데 이 접대비 계정을 쓸 때, 어, 접대비를 계산할 때는 반드시 뭘 써야 돼요? 고정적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신용카드를 사용했느냐 등등등등, 경조사비냐, 뭐 문화예술비냐 뭐 하면서 여기 어, 십삼 번 신용카드 등 사용 시장 전통시장 접대비라는 계정 과목 고, 어, 고정 적요를 반드시 사용을 해서 입력을 해야지만이, 입력을 해야지만이 접대비, 기업 업무 추진비 조정 명세서 작성을 할 때 여기에 다 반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전통 기업, 어, 시장 기업 업무 추진비 지출의 한도에 이런 부분들이 여기에 다 반영이 되는데, 여기에 반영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여러분들이 전표 입력을 할 때, 전표 입력을 할 때 반드시 고정적요를 사용을 해줘야지만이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고정적요를 사용을 안 했다. 신용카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은 금액으로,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은 금액으로 집계가 되면서 손금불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어, 접대비 기업 업무 추진비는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요거 요거. 감면 등 특례 제도 적용 기한이 어떻게 되는지, 종료가 된 거 연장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종료가 된 거 이런 부분도 알뜰주유소 전환, 사업전환 무역조정 지원기업에 대한 과세특례 이런 부분들은 종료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제 종료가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연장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에너지 절약시설 정규직 근로자 착한 임대인세 공제 뭐 연장되는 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역특구, 이십육 년까지 연장되는 거 알앤디 뭐 등등 있고, 이십구 년까지 뭐 이렇게 쭉 연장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감면 등 특례제도 적용 기한이 종료가 되는지 또는 계속해서 연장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쭉 한번 어, 보시면 되고, 이런 세부 사항들에 대해서는 따로 어, 단순히 기한, 적용 기한이 연장이 된 거기 때문에 따로 제가 설명을 하지는 않습니다. 설명을 하지 않고 관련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서 개정세 제가 지금 법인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을 중심으로 설명을 했어요. 했는데 여기서 다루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고 했어요. 연결 관련 법인이라든가 연결 법인 관련된 거라든가 또는 주택, 도시공사 같은 공기업 또 뭐 금융기관 등 관련해서는 개정 법령 등을 다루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필요한 사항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우리 세무사회에서 나온 책자, 개정세법 책자라든가 강의 내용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